와, 나 진짜.
어떡하지? 야, 영식이 형이 미쳤어! 왜 이래?
슈뻘맨.
어서오세요! 아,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다래기! 다래기!
다래기 형이에요!
아니 진짜 리액션 좀 해주라고.
아니, 무슨 리액션을 하냐고.
아, 잠깐만, 일단 마이크 줄 여기 마이크 줄 잠깐만. 뚝배기. 오늘 새로운 피디님이 분홍빠박이 대신해서 오셨는데 오늘의 뭔가요?
컨텐츠! 도아, 너도 마이크 줄 좀 잠깐만.
마이크 줄?
어, 마이크 줄.
왜?
마이크 줄이 이게 맞아야 돼.
뚝배기. 오케이, 오늘의 컨텐츠
뭔가요?
오늘의 컨텐츠는 후라이드 치킨 맛있게 먹는 유형 대결 컨텐츠입니다.
후라이드 치킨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후라이드 치킨은 전 국민이 좋아하죠.
저 개인적으로 후라이드 치킨은 뭐 없어도 그냥 맛있게 먹는데 거기에 어떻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를 대결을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오케이, 일단 치킨을 주세요.
오늘 준비된 치킨은
오, 두 개네.
오, 두 마리 한 마리씩이네.
어, 이거 똑같은 건가?
어?
내 거 순살이다.
어, 이건 뼈네?
선적 게임을 통해서 이기는 사람이 원하시는 치킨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난 개인적으로 순살판데.
나도 순살판데.
<laughs>
야, 야, 아직 먹으면 안 되지. 그냥 먹.
그럼 오늘 선택 게임 뭔데요?
오!
뭐야?
야, 뭐야 이거?
이걸로 뭐 하는 거죠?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반쯤 물이 담겨있는 통을 먼저 바로 세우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아, 이렇게 쏙 덜리는 거.
이거 많이 했잖아. 먼저 세우면 이기는 거니까 가위바위보 중요해.
오케이.
가위가위보!
예! 예! 첫 번째 바로 세워서 끝낸다. 간다. 아, 까비. 안 세워지네. 두 번 만에 성공!
도전은 안 외쳤습니다.
뭔 도전입니까?
아니 그때 분홍빠박이 도전 안 외쳤다고 다시 하라고 시켰는데 기억 안 나세요? 아 잠깐만, 반지 반지! 도전 안 외쳤어.
도전을 안 했네.
도전 외쳐야지. 분홍빠박이 인정하십니까?
인정해야죠.
도, 도전 외쳐주세요.
해야지. 이발 진짜다. 도전!
도전 외치고 다시 하세요.
도전!
제발.
아!
야, 이거 주작 아니야?
도전자 다 당겼어. 해봐. 응, 안 돼. 오케이.
저는
뼈랑 순살로 갑니다.
난 사실 뼈가 더 좋아. 그냥 거짓말 한번 해봤어. 역시 치킨은 뼈 치킨이지. 오케이, 이걸로 바로 만들면 되나요?
시간을 삼십 분 드릴 건데 나가셔서 원하는 재료를 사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삼십 분 뒤에 봅시다.
오케이, 이따 보자고.
자, 저는 지금 마트에 나왔습니다. 뼈 후라이드 치킨하고 어울리는 게 마트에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지.
도착했습니다. 짜잔! 치킨에는 치킨 무가 아니고 깍두기로 먹어야 됩니다. 일단 이거 하나 get.
저는 지금 동네 마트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치킨과 무엇을 같이 먹어야 맛있을까? 저만의 특별한 꿀조합 레시피를 공개할 건데 재료를 바로 찾으러 가시죠. 재료 발견했습니다. 재료 발견했어. 저의 첫 번째 재료는 바로 피클입니다. 피클.
보통 피클은 피자 살 때 같이 오거든요. 근데 치킨 살 때 안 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 피클을 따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피클과 함께 사줄 것은 소스들입니다. 소스. 여기 보면 지금 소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거든요. 이 많은 소스 중에 제가 필요한 소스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토마토 케찹, 두 번째로 허니 머스타드 소스. 다음 장소로 이동해서 메인 재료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깍두기에 이을 치킨에 가장 어울리는 조합. 진짜 이거는 아마 영식이 형은 절대 생각 못하는 조합입니다. 짜란! 바로 김치찌개.
이 김치찌개와 깍두기 그리고 통김치만 있으면
후라이드 치킨은 세상에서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집으로 let's go!
자, 다음 재료를 살 장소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바로 공개 짜라잔 와플집입니다. 와플집. 지금 많은 분들이 어 뭐지? 치킨이랑 와플 이거 무슨 조합이지? 생각하실 텐데 이따가 보시면 깜짝 놀라게 되실 겁니다. 와플을 구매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광고가 절대 아닙니다. 슈돈 슈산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집에 가면 영식이 형의 비장의 카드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걸로 오늘 치킨 맛있게 먹는 꿀조합 끝내러 갑시다. Let's go.
오케이! 동욱이 형 먼저. 동욱이 형은 만인이 좋아하는 뼈치킨이라 이 말이야. 누가 요즘에 순살 치킨 먹냐. 난 개인적으로 순살판데. 사라라. 우와! 닭다리 보이십니까? 닭다리. 이 채로 먹어야지 순살은 이 맛이 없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치킨을 먹을 건데 아까 마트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니 뭐야? 뭐 김치를 사왔어?
요즘은 요 치킨무 흰 색깔로 안 먹어요. 저는 특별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동욱이 형의 조합의 시작! 기본이 다르다. 교과서부터 시작하면 전교 일 등 할 수 있다. 아닌가?
뭔 개소리야!
일단
동욱이 형만의 치킨무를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된다 이 말.
동욱이 형의 황금칼 깍두기를 꺼내줍니다. 자, 보면 치킨무는 그래도 정사각형이어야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차곡차곡 놓는 거야.
이걸 넣는다고?
이거 안 먹어본 사람은 진짜 예상할 수 없어요. 먹어본 사람만 압니다. 깍두기 국물 자박자박하게.
와,
자, 드디어 치킨을 먹을 시간. 동욱이 형의 치킨 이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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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킨!
그건 좀비 아닌가요?
아, 아 이거 좀비인가요, 이거는?
네.
동욱이 형의 김치킨 바로 들어갑니다. 짜잔! 어머니의 손맛 김치. 와. 자,
이걸 닭다리에?
이걸 닭다리 한 바퀴. 상상하지도 못했던 맛이 펼쳐집니다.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어때 어때 맛 어때?
내가 이겼어. 와! 이거는 말할 필요 없어.
오, 소리 뭐야? 깨끗하게 발굴됐어.
치킨을 먹으면 이 소리가 나야 된다고.
오,
이게 무슨 맛이냐면, 이런 표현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실지 모르겠어요. 치킨인데 삼계탕 맛이 나면서 건강하면서 고소하면서 온몸이 막 반응하는 그런 맛?
온몸이 어떻게 반응하죠?
아! 이게 안 어울릴 거라 생각하죠? 너무 잘 어울려.
은근히 또 맛있어 보여 근데 진짜.
여기에 야, 느끼함이 싹 살아나요. 여기에 싹 국물.
딱 이거 보기까지?
음!
뭐야, 콜라가 필요 없는데 이거?
맘 같아서는 이거 김치랑 다 먹고 싶은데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짜잔!
에? 김치찌개?
얼큰하게 먹어야지. 얼큰하게. 와우. 참고로 피피엘이 아닙니다. 광고 환영. 광고가 안 들어오네. 까지만 써. 와우. 요게 끓어줄 때까지 좀만 기다려주세요. 와, 이거 봐.
오.
김치찌개
와.
준비됐다. 이걸 어떻게 먹을 거냐면 바삭바삭한 튀김에 딱 부어줍니다.
치킨 위에 김치찌개를?
음!
어, 맛 궁금한데 이거 진짜?
여기 순살 있죠? 국물에 푹 담가요. 여기 딱 담가졌죠?
아, 이거 살이 촉촉해졌을 것 같아.
촉촉한데 이 묵은지 김치가 입안의 느끼함을 싹! 진짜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게 만약 거짓말이잖아? 저 유튜브 접을게요. 저 유튜브 접을게요. 진짜 그 정도입니다. 끝! 동욱이 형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진정성 진짜 맛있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진짜 맛있습니다!
아니, 무릎 꿇는 건 또 뭐야?
믿어주십시오! 진짜 맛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길 자신 있으면 들어오던가 아니면 기권하던가.
사나이가 기권이라니. 들어가자!
들어와.
드디어 제 차례가 왔습니다. 동욱이 형이 지금 김치랑 김치찌개, 와, 신박해서 솔직히 살짝 당황했지만 포기하지 않지. 왜냐, 더 엄청난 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닌데.
재료만 봐도 지금 뭔가 스멜 나지 않습니까? 엄청난 스멜이?
아니요.
<laughs> 일단 제 치킨의 이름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벌써 이름까지?
제 치킨의 이름은 바로 와플 침대에 누운 치킨 공주. <laughs>
뭐라고? 야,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와플 침대에 누운 치킨 공주. 지금 이름만 들으면 감이 안 오실 겁니다. 바로 요리하러 들어갑니다. 자, 먼저 와플 위에 피클 피클을 좀 올려주고, 피클이 신선해요 지금.
어, 신선해 보인다, 피클이.
자, 요 정도만 올려줍시다.
오케이.
여기에 이 소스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케찹과 머스타드.
소스계의 양대 산맥이죠.
그렇죠. 소스 하면 이거 두 개거든. 자, 케찹 먼저 위에다가 아, 그 다음 머스타드. 됐어 됐어.
오.
이게 뭐냐? 그냥 와플이 아니야. 와플 침대. <laughs> 이 케찹과 머스타드와 피클은 침대에 있는 쿠션이야, 쿠션.
침대네, 침대.
푹신푹신하게. 여기 침대 위에 치킨 공주님 나오십니다. 자, 아까 전에 솔직히 동욱이 형 치킨 맛있어 보여서. 근데 한 가지 단점, 뼈치킨이었다는 거. 먹는데 불편해 보여, 불편해 보여. 이 순살은 발려 먹을 필요가 없어. 그냥 통째로 올리면 됩니다. 자, 우리 치킨 공주님 침대로 갑시다. 공주님 여기, 어이구, 여기 누우세요.
아이고.
공주님. 공주님 한 분 더 모시고요. 오늘은 여기 세 분까지 모실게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접어서 먹으면 되나요?
이렇게 접으면 안 되지. 왜냐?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잖아.
그랑 무슨 상관이죠?
무슨 상관이냐면 우리 공주님들이 추위에 떨고 계셔 지금.
뭔 개소리야!
자, 여기에 우리 공주님들을 위한 비장의 카드. 그것은 바로 휘핑크림! 우리 공주님들 따뜻한 이불 덮고 주무실게요.
아, 이게 이불이야?
어, 공주님.
와!
우와!
아니, 잠깐만, 야, 이거 너무하네. 야, 치킨에다가 생크림을 한다고?
그런 반응 나올 줄 알았어. 그냥 보면은 모두가 지금 그 반응이 나올 거야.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미친 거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미치신 거 아니에요?
제정신입니다. 이거를 이제 덮어줍니다.
어?
짜라라라라라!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밑에서 보고 위에서 봐도 이건 아니야.
저는 항상 일반적인 그런 조합 준비하지 않아요. 식상한 조합 필요 없어!
아니, 맛 없으면 맛 없다 해줘야 돼.
영식이 형의 이름을 걸고 솔직한 맛평가 해드리도록 합니다. 생크림 가득한 부분으로.
치킨 별로지?
와, 나 진짜.
어떡하지? 왜 영식이 형이 미쳤어? 왜 이래?
어떡하지, 야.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 왜냐? 뻘둥이들이 먹고 맛없으면 거짓말인 게 다 들켜. 거짓말 할 필요가 없어. 진짜 레알 진심 진짜 맛있어. 이게 무슨 맛이냐면 먼저 먹으면은 밑에 케찹, 머스타드, 피클 이 쿠션의 맛이 먼저 들어와. 그 다음에 이 순살 치킨이 씹히면서 마지막으로 생크림이 그것들을 한 번에 확 조합해서 목구멍으로 쏙 들어가. 이게 그거네. 치킨계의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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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조합의 단짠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을 맛. 한 번 더 먹어볼게. 와,
아, 믿기지가 않네. 이게 맛있다고?
와, 생크림 바로 입으로. 나 진짜 치킨이 생크림이랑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어.
아니, 자 맹세해 이거 진짜로?
맹세. 아, 진짜 맹세.
야, 뭐해?
야, 맹세하고 진짜.
근데 참신하긴 해 솔직히.
참신하면서 맛도 있어. 와.
이거 이름이 뭐라고요?
이것의 이름은 와플 침대의 눈 치킨 공주님. 영식이 형의 후라이드 치킨 맛있게 먹는 법 여기까지. 동욱아, 쫄리지 쫄리지.
아니야 아니야. 안 쫄았어 안 쫄았어 안 쫄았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동욱이 형의 후라이드 김치킨 김치킨이 맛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뻘둥이들 댓글에 동욱이 형 김치킨이 맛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고,
영식이 형의 와플 침대의 눈 치킨 공주가 맛있을 것 같다 생각하시는 뻘둥이들은 댓글에 영식이 형 거 맛있어 보여요 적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댓글을 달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야지 집계가 가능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벌칙이 있어야지.
일주일 동안 댓글을 봐서 집계를 해서.
진 사람의 벌칙 뭔가요?
오늘의 벌칙은 족발 쿠션으로 얼굴을 세게 때린 다음 그걸 사진으로 커뮤니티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족발 쿠션으로 얼굴 막기.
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족발 쿠션이 있어요.
와.
저희 슈뻘맨의 족발 쿠션으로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동욱이 형한테 투표! 동욱이 형한테 투표! 동욱이 형한테 투표!
영식이 형 투표! 영식이 형 투표! 야, 잠깐만. 나 왜 때리냐 니? 몰라! 야! 야, 잠깐만! 야!